현정 씨, 집 앞에 보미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아, 미안해, 수혜 씨. 연락한다는 걸 깜빡했네. 그래도 금방 알아줘서 다행이다. 아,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요. 왜 이런 시간에 보미가 저희 집 앞에 와 있는 거예요? 몇 시부터 이러고 있었던 거죠? 몸이 엄청 차갑잖아요. 음, 아침에 집을 나온 게 다섯 시 반이고 보미 두고 간 게 여섯 시 반 정도였나? 아니, 그럼 한 시간이 넘게 현관 앞에 서 있었던 거잖아요. 아무리 초여름이라고 해도 아직 아침엔 춥다고요. 다섯 살 배기의 애를 밖에 방치해두다니 제정신이세요? 추운 건 그렇다고 쳐도 유괴라도 당하면 어쩔 뻔했어요. 그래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났잖아. 고작 그 정도로 화내지 마. 고작이라뇨. 하여튼 본론을 말하자면 갑자기 말해서 미안한데 봄이 좀 맡아줬으면 해. 한 삼 일 정도. 네? 삼 일을 맡아달라고요? 아니, 갑자기 그러시면 어떡해요. 근데 이미 놓고 왔으니까 어떡해? 남편도 장기 출장 가 있으니까 나도 여행 좀 다녀오려고. 부탁할 사람이 수혜 씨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도 이웃인데 좀 부탁할게. 알겠지? 아니, 그럼 친정이라도 맡기면 되잖아요. 아니면 뭐 시댁이 차로 삼십 분 거리에 있다고 들었는데 거기에 맡겨도 되지 않나요? 그건 안 돼. 지금 우리 자기랑 여행 가는 거란 말이야. 네? 무슨 말씀이세요? 남편분은 장기 출장 가셨다면서요. 그리고 부부끼리 가는 거면 보미도 데려가면 되잖아요. 그게 아니지. 남편을 말하는 게 아니고 내 남친. 네? 남자친구요? 아니, 그럼 그거 아닌가요? 바람 피우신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남편이랑 가족들한테 비밀로 이러는 거라고. 수혜 씨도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아줘. 아니, 그러시면 안 되죠. 심지어 애를 남의 집에 맡겨두고 여행을 가시다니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쌀쌀맞게 굴지 말고. 어차피 남편도 뭐 유흥업소도 가고 하면서 젊은 여자애들이랑 놀고 그럴 거 아니야. 그럼 나도 가끔은 스트레스도 풀고 그래야 되지 않겠어? 남편도 그냥 암묵적으로 인정해주는 거나 다름없지. 걱정 안 해도 돼. 별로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요. 저도 딱히 뭐 현정 씨 부부관계에 끼어들 입장은 안 되지만 그렇다고 저희 집안까지 엮으려고 하진 마세요. 죄 짓는 거 도와주는 것 같아서 기분 나쁘단 말이에요. 너무하네 진짜. 우리 사이에 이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하여튼 나는 이미 기차 아니라 돌아가지도 못해. 우리 봄이 좀 잘 부탁해. 무슨 말씀을 그렇게 쉽게 하세요. 그리고 삼 일 동안 맡기겠다면서 짐은 아무것도 없던데요? 옷은요? 먹을 거는요? 어린이집은 또 어떻게 하게요? 어머, 갈아입을 옷을 깜빡했네.
그냥 대충 수혜 씨 딸 옷 아무거나 입혀도 돼. 어린이집도 그냥 둘이 같이 보내줘. 다섯 살밖에 안 된 애가 먹어봐야 얼마 되지도 않을 텐데 식비는 그냥 봐주고 선물 사갈 테니까. 저희 애 옷이라뇨. 저희 애는 세 살이라고요. 사이즈가 맞겠어요? 그리고 식비는 내지도 않을 생각이세요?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고요. 아니, 고작 삼 일 가지고 돈을 달라고? 쪼잔하긴. 옷도 사이즈가 안 맞으면 대충 어른 옷 입히면 그만이잖아. 그게 다가 아니잖아요. 알레르기 같은 건 없어요? 먹는 약이나 뭐 의료보험 카드는요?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쩌려고요. 고작 삼 일 가지고 왜 그래? 걱정도 많네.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안 되죠. 하여튼 저는 못 봐드려요. 데리러 못 오실 거면 제가 직접 현정 씨 시댁으로 데리고 갈게요. 연락처 알려주세요. 아니, 알려주면 바람 피우는 게 들통나잖아. 이혼이라도 당하면 어쩌려고? 못 알려줘. 장난하지 마세요. 정말 곤란하다고요. 아무리 말해봐야 이미 늦었어. 그냥 포기하고 맡아줘. 진짜로 장난 그만하시고 긴급 연락처 정도는 알려주시라고요. 친정 쪽 번호라도 상관없으니까요. 아, 나 이제 배터리 다 돼간다. 미안, 핸드폰 끌게. 봄이 좀 잘 부탁해. 그럼 이만. 저기요, 현정씨. 그냥 가시면 어떡해요. 수혜씨, 들었지? 나 이제 곧 도착해. 선물 잔뜩 사왔어. 현정씨, 지금까지 뭐하고 계셨어요? 몇 번이나 전화했는데 한 번을 안 받고. 아, 미안, 미안. 하도 시끄럽길래 잠깐 차단해놨었거든. 네? 차단을 하다뇨. 봄이가 걱정되지도 않으세요? 급한 연락이었으면 어쩌려고 그래요. 애를 남한테 떠넘기고 연락도 무시하고 혼자 불륜 상대랑 여행이나 다니다니 수치도 모르세요? 아, 정말 경멸스러운 거 아세요? 뭐 어때서 그래? 딱히 뭐 없었잖아. 데리러 가겠대도 화를 내고 그러네. 하여튼 삼 일 동안 봄이 돌봐줘서 고마워. 덕분에 마음 놓고 즐기다 왔어. 지금 기차 타고 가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줘. 이미 남편분이 데리고 가셨어요. 이사했다던데요? 뭐? 여행 가신 당일에 남편분이랑 남편분 본가 쪽에 연락했더니 출장지에 계시다가 여기까지 데리러 오셨어요. 지금 봄이는 남편분 본가에 있고요. 남편분도 집 팔고 본가로 이사 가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남편분도 그렇고 그쪽 가족들이 다들 잔뜩 화가 나 있던데요? 아니, 왜? 어떻게 남편이랑 연락을 한 건데? 난 연락처 알려준 적 없잖아. 이웃들이랑 어린이집 엄마들한테 엄청 물어보고 다녔다고요. 결국에는 어린이집 선생님한테 사정을 설명하고 직접 남편분 연락처를 받았어요.
뭐 하는 짓이야? 남편이랑 그쪽 가족들한테는 비밀이라고 했잖아. 왜 그렇게 함부로 연락을 하고 그래? 저도 분명 말씀드렸죠. 갈아입을 옷도 없고 먹는 약이 있는지도 모르고 알레르기 유무도 모르는 상황에서 남의 애를 삼 일씩이나 맡아주지는 못한다고요. 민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괜찮다고 말했잖아. 왜 그리 예민해? 고작 삼 일 정도 가지고 말이야. 사람 이름 모르는 거죠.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책임져야 하는 게 누군데요? 봄이 식비조차 못 받았는데 전 그런 책임 못 져요. 그냥 조부모님이 직접 돌보시는 게 훨씬 더 안심되고 좋잖아요. 그래, 나도 아는데 이번만큼은 안 된다는 거 알잖아. 남자친구랑 여행 갔다는 거 남편이 알기라도 하면 이혼당할 거 뻔히 알면서. 네, 그래서 남편분한테 말했어요. 불륜 여행 가신 거. 뭐? 봄이를 맡게 된 상황을 말씀드리면서 얼마 전에 주고받은 대화 내용도 보여드리면서 설명했거든요. 남편분이 본가로 이사 갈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이혼 준비를 위해서래요. 안 돼! 안 된다고! 왜 말한 거야? 그걸 말하면 안 되지! 물어보시길래 답변해드렸을 뿐이에요. 오히려 제가 말 안 할 거라고 생각하신 게 더 이해가 안 가네요. 진짜 너무하네. 그렇게 착하고 순한 척하면서 나를 속이고 비겁하게 뒤에서 꼰질러? 뭐가 비겁하다는 거죠? 보호자한테 연락하는 건 당연한 일이잖아요. 제가 착하고 순할 거라고 생각하고 제멋대로 애를 맡기고 남편이 출장 가 있는 동안에 불륜 상대랑 여행 가는 쪽이 훨씬 더 비겁한 행동이 아닌가 싶은데요? 시끄러워! 이혼하게 되면 너도 확 고소할 거야. 어린이집 엄마들한테도 다 까발려서 매장시켜버릴 거니까 각오 단단히 해! 불가능하실걸요? 왜냐면 다들 제 편이거든요. 뭐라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편분 연락처를 온갖 사람들한테 다 물어보고 다녔어요. 사정도 다 설명하고 도와달라고 했고요. 그래서 다들 현정 씨가 바람 피운 거 알고 있어요. 뭐? 당신 주변에 다 말하고 다닌 거야? 진짜 쓰레기네 이거. 미쳤어? 당장 가서 해명해! 이미 다 끝난 얘긴데 뭘 어쩌겠어요. 심지어 그게 사실이잖아요. 이제 고개도 못 들고 다니시겠네요. 정말 안 된단 말이야. 난 전업주부라서 이혼하면 먹고 살 방법도 없어. 이제 와서 취직도 못할 거고 친구들한테까지 버려지면 나는 어떡해? 제발 남편이랑 친구들한테 아니라고 설명 좀 해줘. 뭐 농담이었다거나 잘못 안 한 거라고 하면 되잖아. 저는 더 이상 관여하고 싶지 않네요. 이제 저랑은 상관없는 일이에요. 제발 부탁 좀 하자. 뭐든지 다 할 테니까. 안 돼요. 그만 포기하시는 게 빠르지 않을까요? 어머, 슬슬 배터리 다 돼가네요. 죄송해요. 이만 실례할게요. 어, 아, 안 돼! 잠깐만, 수혜씨!
그 후 현정씨와 불륜 상대는 역에서 미리 기다리고 있던 남편에게 붙잡혀 거액의 위자료를 청구당하고 이혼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보미의 양육권은 남편분이 가져가게 되었고 보미는 남편분의 본가에서 키워주시게 되었습니다. 현정씨는 집에서 쫓겨났기 때문에 불륜 상대가 사는 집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위자료건으로 그 상대랑도 대판 싸우게 되어 또다시 떠돌이 신세가 되었고 친구들에게까지 철저히 버림받아 완전히 외톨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나중에는 복수를 하겠답시고 저희 집에 음식물 쓰레기를 던지는 일도 있었는데 때마침 순찰을 하던 경찰이 그 현장을 목격하여 현행범으로 연행되었습니다. 자기가 애를 떠넘기고 바람 피워놓고 분풀이를 하다니 정말 뭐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